눈빛은 맑고 손끝은 날카로웠다. 활을 잘 쏘는 사람, 부여의 말로 주몽이라 불렸다. 금와왕의 왕자들은 자리를 빼앗길까 두려워 주몽을 죽이려 했고 위협을 느낀 주몽은 어머니 유화의 충고를 따라 떠나기로 한다. 부인과 아들을 부여에 남긴 채 주몽은 오이, 마리, 협포라는 신하와 함께 남쪽을 향했다. 이윽고 강가에 다다랐을 때 뒤를 쫓는 대소왕자의 군사들이 바짝 쫓고 있었다. 배 없는 주몽은 강을 건널 수 없었고 절박한 순간 큰 소리로 외쳤다.
물의 신 하백의 외손자 주몽이다. 나를 돕는 자, 강의 길을 열어라.
주몽의 외침 속에 깃든 자신감은 하늘에 닿았고 그 순간 강 위로 자라와 물고기들이 다리를 이루었다. 주몽과 신하들은 무사히 강을 넘었고 대소왕자의 병사들은 그 강을 건널 수 없었다. 남쪽으로 내려간 주몽은 마침내 졸본 부여에 이르렀다. 부여에서의 도망길에 오이와 마리 협포만을 데리고 빈손으로 도착한 그곳에서 주몽은 강인한 여인 소서노를 만난다. 졸본 부여의 공주로 연타발의 딸이자 비류와 온조의 어머니, 큰 힘과 재산을 지닌 그녀는 주몽의 뜻을 이해하고 그에게 모든 것을 내어주었다. 주몽은 소서노와 함께 장수들을 모으고 백성들을 다스려 마침내 기원전 37년 고구려라는 나라를 세웠으니 그때 주몽의 나이 겨우 22살, 동명성왕이라 불리게 된다.